어? 야, 이삼공칠? 야, 무조건 잡아야 된다. 가라. 팬텀 좀 잡았더니 디아루가 백이 떠버렸다. 어, 잠깐만, 리가 왜 또 왔지? 아, 박사에 대한 단서를 찾았는데 연구소에서 이런 거 발견했어. 향로인데 일반이랑 다른 것 같아. 산책 연구 파트 일. 이건 또 뭐야? 산책 향로를 사용한다. 그냥 향로랑 뭐가 다른 거지? 향로 색깔이 다른데? 한 시간이 아니라 이거는 십오 분밖에 안 돼. 오, 느낌표. 아, 향로 표시가 이렇게 뜨는구나. 능력치가 딱히 좋은 것도 아닌데. 뭐야, 로켓단도 홀려온 거야? 안 그래도 지금 삼중반감 시험할 때 없었는데 매진 안 해도 별거 없겠지? 오, 엄청 빨라. 헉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할기 맞아? 아, 혓바닥이 살짝 보인다. 그래, 섀도볼 다 핥아버려. 삼중반감이거든. 오야, 잠깐만, 이건 뭐야? 이 카운터냐 얘는? 가디안이 간다. 저거 뭐지? 평타 뭐지? 그래도 페어리 일 티어는 못 이길걸? 가디안 이거 왜 이렇게 세 기본? 야, 일반 엄청 세. 그림자 파밍은 절대 멈춰선 안 돼. 어? 잠깐만, 이거 반대로 나왔으면 배틀 일 등 하는 거 아니었어? 잠깐만, 조물액이랑 노는 사이에 벌써 오 분이나 지났잖아. 이거 소환이 안 되는데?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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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벌써 두 마리째. 박사님, 이거 향로 성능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? 아니, 두 마리가 이게 맞냐고! 이게 뭐야? 매일 한 개씩 써서 모험을 지결하고? 하루에 한 개 주는 걸 지금 이렇게 버린 거야 그러면은? 블루야, 다 잡아버리고 말겠다. 오, 에서 잘 나오는데? 산책 향로라서 그런지 이거 진짜 산책을 해야지만 나오는 것 같아. 오, 잘 나와. 오, 잠깐만, 이게 움직이면서 하니까 일반 향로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. 이럴 수가. 지하수에서 끌어올린 건가? 향로 성능 장난 아니야. 박사님 뭘 만들고 간 거지? 다 끝났어 벌써. 야, 벌써 다 깼잖아. 산책몬 보상은? 에? 왜 하필이면 포니타지? 즐겁게 사용하는 것 같네. 이거 쓰면은 산책하는 게 더 재밌어. 이끌러오는 포켓몬은 자주 보는 건과 다른 것 같아. 아주 좋은 거라고 생각해. 오, 또 있다. 여섯 번을 쓰라고? 백 마리에 십 킬로그램? 아니, 벌써 일 분도 안 남았잖아. 아니, 산책 기본 한 시간은 해줘야지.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라스트다. 안돼, 끝났어. 아, 잡으면 이렇게 목록까지 나와? 다시 돌아왔다. 딱 자정에 다시 풀리는구나. 아, 역시 밖에 나와서 잡았어야 돼. 어제 한번 날렸잖아. 오? 베이리프는 근데 진짜 요새 안 나오는데? 오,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는데? 어? 어, 잠깐만, 시카이저도 잘 쓰면 일 티어 아니야? 스물두 마리? 안 되겠다. 박사님, 기노스가 왔어요. 이게 향로가 언제 활성화가 되는 거지? 아, 칠 레벨 되면은 풀리는구나. 기노스마저도 포고 세상에 들어온 이상 희귀몬을 건져버리고 말겠어. 북쪽을 가리키고 있다. 내가 북쪽이란 말인가?
어디 유령까지 불러내다니 이건 아니잖아. 저번에 팬텀 때문에 아직도 혼자서 못 자고 있단 말이야.
키러스도 수확 없이 새벽반 종료.
어? 잠깐만, 벌써 히스이데이까지 찾아와 버렸잖아. 안되겠다. 히스이도 잡고 가라르도 잡고 그냥 다 종결 가는 거야. 어, 컬렉션 챌린지? 이걸 근데 경험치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잠깐만, 침바루 이게 설마 히스이 침바루? 오, 나왔어! 오, 히스이 침바루라니. 바루야, 너 진화도 할 수 있는 거 맞아? 독침 천발 쓸 수 있는 거 맞아? 오, 얘 진화된다. 설마 얘 배틀 개체로? 아, 얘 그냥 진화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다. 탐험을 같이 해야 되는 또 따로 있어 이게. 오, 얘도 진화되는데? 오, 얘는 그냥 바로 진화할 수 있어. 오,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? 잠깐만, 이런 개체가 왜 하필이면 얘로 나왔지? 아, 천오백 넘는데? 자, 히스이의 첫 진화체 군벌로 진화했습니다. 이벤트 썸네일 센터에는 포푸니가 있었는데 왜 막상 여기서는 포푸니가 안 나오는 거지? 오, 잠깐만, 거기다가? 얘 지역 한정인데 그냥 야생으로 나와. 얘는 머리에 호박인가? 어, 챌린지를 일단 끝났어. 어, 벌써 열아홉 개? 히스이는 또 잡으면 되니까 기노스 부대 출격! 와, 잠깐만, 만복구리를 소환한다고? 야, 잠깐만, 이거 향로 대박이긴 한데? 아, 잠깐만, 하이퍼볼 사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야, 사라졌어. 좋았어. 희귀몬이 떴을 때 하이퍼볼이랑 라즈 열매로 잡아버리는 거지.
그러나 아무 수확 없이 오전반 종료.
가디랑 포푸니는 도대체 왜 안 나오는 거지? 아, 이거 칠 킬로미터 아래서 나오는 거야? 이럴 수가. 이러니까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지. 음, 요 정도면 다 나오겠지? 아니, 거기다가 얘는 왜 이렇게 진화를 안 하는 거야? 오, 잠깐만, 안농이? 아, 어, 이건 S 모양 아닌가? 가자, 녹여버리겠어. 어, 눈 귀여운 거 봐. 오, 뭐야, 근육모 흉내내는 거야? 뭐야, 알통도 없잖아. 오, 이렇게 해도 S, 저렇게 해도 S라 이거구만. 야, 안농이 이렇게 뜬다고? 오, 얘 진짜 레이드 맞네? 어, 근데 얘 씨피가 천오백인 게 진화시키면 뭔가 좀 아까울 것 같단 말이지. 진화는 너로 간다. 아, 얘가 씨피가 별로 안 오르는구나. 히스에서만 볼 수 있었던 침이 엄청나게 길어진 장침바루로 진화했습니다. 와, 히스이 도가까지 추가해놨어. 알이 이제 부화 준비가 됐으려나? 오, 됐어 됐어. 히스이가 떠줄 것인가? 아, 너 말고 야생 중복 나오지 마라. 가디야. 오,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 포푸니가 이렇게 나오는구나. 아, 너도 나오지 마. 가디 하나만 더 제발. 가디야. 야, 가디 없는데? 이거 맞아? 오, 아, 맞다. 그러고 보니까 알에서만 나온다고 치면은 지금 리그 개체는 얘가 제일 좋은 거지 않나? 너로 정했다. 야, 잠깐만, 얘도 뭐가 또 따로 있어. 자, 바로 포푸니로 바꾼 다음에 파트너 포켓몬과 칠 킬로미터 걷는다. 어, 얘는 왜 바로 뜨지 이게? 가디야, 이번에는 나와줄 거지? 됐다. 가디야 가자. 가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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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디. 오, 바로 나왔어 이번에.
아싸, 가디 이번에 잘 나온다. 야, 계속 얘만 나와 이번에는. 너 때문에 삼십 분 날아갔잖아. 푸니가 이제 됐나? 오, 됐어. 와, 드디어 올라가는구나. 아, 천팔백? 포푸니라가 포고에서 꽤 센 편인데? 어, 포푸니크 얘도 그러면 되게 센 거 아닌가? 히스이 도감이 하나씩 채워지고 있다. 격투 자세 멋있는데? 히스이 가디가? 오, 바로 진화된다. 디아루가랑 펄기아가 이제 또 나오는 거 보면은 전설 오리진 폼도 나오는 거 아닌가 몰라. 이게 히스이 윈디지.
그리고 저녁반 산책 투입.
어? 우와, 야, 플라이곤도 나와. 야, 대박인데? 이제 슬슬 입질 오는 거 뭐야 이거 왜 이거밖에 없어. 야, 뭐야, 몬스터볼밖에 없어. 이거 맞아? 잠깐만, 준비가 되지 않았다. 잡을 수가 없어. 와, 소콘도 야생으로 나오네. 아, 상점 메뉴는 팔 레벨이 돼야지 다 풀리는구나. 하이퍼볼을 사려면 팔 레벨을 찍어야 된다. 우와, 이야, 야, 투구푸스까지 야생에 나와. 오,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뜬 거 맞아? 잠깐만, 잠깐만, 사라지지 마. 하이퍼박스 사버려. 가자. 야, 뭐야? 이럴 수가 떴는데. 잠깐만, 나왔어. 야, 너 맞지, 이 녀석아. 딱 걸렸어, 너. 오, 야생 썬더가 튀어나왔다. 오, 잠깐만, 씨피 사십칠이야. 이게 레벨이 낮을수록 포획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? 라즈 하나 딱 먹고. 오, 잠깐만, 야, 공격 모션 본 거랑 똑같은데? 아, 색깔이 근데 너무 안 좋아. 딱 걸렸어. 엑셀만 띄우면 된다. 얌전히 있어. 너무 얌전히 있는데? 카랏! 아, 잠깐만, 망했다. 한 번, 두 번. 아, 안 돼. 도망가지 마. 도망가지 마, 이 녀석아. 아, 네. 순백의 메가 팬텀이 간다. 근데 뒤에 진짜 되게 뾰족해. 와, 이거 할기 속도 엄청 빠른데? 이게 저번에 잠만보가 썼던 바로 그 스킬이지. 어, 잠깐만.